네, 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주식학교 밴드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제 시월도 다 갔죠. 시월도 다 갔고, 어, 올해 이천십육 년도 수익률도 이제 어느 정도 눈에 이제 드러나는 시기인데, 어, 참 지금까지는 이제 또 재밌었는데, 어, 또 연말이 다가오니까 이제 장 조정하고 있죠. 오늘도 좀 다소 조정인데, 뭐 그렇지만 너무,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조정 왔다 실망하지 말고, 또 조정이 오면은 상승이 오죠. 상승 이후에 조정 옵니다. 그리고 하락 이후에 상승 오고요. 그래서 다만 지금은, 어, 빠진 거에 대해서 실망하지 말고 다음 상승에 어떤 우리는 좀 준비를 할 것인가, 그것만 신경을 쓰시면 돼요. 그러면 어때요? 준비 잘 해놓으면 다음 상승에서 어때요? 수익 나는 거죠. 더 많이 날 거니까 여러분 다음 준비를 잘 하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올려주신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인스코비. 자, 인스코비가 비중이 육십 퍼센트나 되나요? 어이구, 비중 많은데. 일단 가지고 있으세요. 인스코비 이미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더 빠지지 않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인스코비는 바로 가기보다는 가지고는 있지만은 횡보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어, 좀 횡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올라올 때마다 반등 줄 때마다, 음, 비중을 좀 가볍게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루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충방, 에스지 충방. 자, 에스지 충방도 지금 반등 이후에 이제 다시 이렇게 조정인데, 사실은 앞에서 시세가 났고요. 급등에 대한 시, 급등을 하면서 시세 났고 거기에 대한 반등도 나온 겁니다. 지금 이제 꺾인 거예요. 이렇게 꺾이고 나면 한동안 오래 쉬는데, 이거 지금이라도 지금 좀 축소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반등이라도 조금 주면 좋은데 뭐 더 좋겠지만 일단 한 두세 번에 걸쳐서 축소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그리고 시그널 엔터테인먼트도 보면은 지금은 그렇게 많이 가져갈 종목이 아니죠. 에, 지금 만약에 여기서 또 깨죠. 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축소를 하-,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많이 빠졌는데 또, 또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바닥 확인되는 거 아니니까 일단 축소를 좀 많이 하시죠. 자, 그리고 롯데정밀화학, 어이구, 롯데정밀화학도 빠지네요. 자, 이거는 뭐 긴 관점에서 보셔야 되겠고, 그러기에는 비중이 좀 많습니다. 일단 올라오면은 비중을 가볍게 하시는데, 어, 저기 이천십사 년 십일월 저점 있죠. 여기 근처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저점 십일월 사일 이천십사 년 저점까지는 참고요. 거기를 이탈한다면 그러면 바로 그냥 축소 들어가시죠.
많이 살 종목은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보해양조도 일단 더 안 빠지네요. 가지고 있도록 하고요. 보해양조는 가지고 있도록 하고 있는데 더 사지는 마세요. 더 사면 지루해집니다. 자, 그리고 조선내화. 조선내화가 어느 정도 올라오기 시작했죠. 네. 반등은 조금 더 나올 수 있는데 바로 갈 것이냐 아니면 한 차례 쿵 누르고 갈 것, 누르고 반등할 것이냐 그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더 느리지 말고 보, 보유만 합니다. 자, 그리고 오텍. 오텍은 이제 챙겨야 될, 좀 축소 들어가셔야 될 겁니다. 충분히 이격이 났고요. 오늘 이제 어저께 이제 깨고 들어왔는데 오늘은 반, 사실 오늘 요 정도 주면 반등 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축소를 하시죠. 한번 챙기거나 축소를 하시고요. 그리고 일정 실업은 일정 실업도 조금 그렇네. 일정 실업 음, 더 빠지면은 지금 여기서 더 빠지죠. 이제 더 빠지면 오히려 축소 관점으로 봅니다. 보유, 보유하시되 더 빠지면 축소. 그리고 천일고속 일단 비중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면 안 됩니다. 더 빠지면은 바로 축소하셔야 되고 반등 오면은 반등 오면 아마 챙기시겠죠. <laughs> 비중은 많으세요. 일단 가지고 더 빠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포스코도 오늘 조정받았, 어제 조정받고 오늘도 오늘은 다 안 빠지는데 일단 가지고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중은 안 적으셨는데 비중 적어 주셔야죠. 일단 비중 작다, 비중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전제 하에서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종목 진단 이렇게 쭉 봤는데 중소형주들 있죠. 중소형주들 중에서 지금 이제 조정, 본격적인 조정에 들어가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앞 시세가 한번 났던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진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